이때 가입하신 보험이 있으시다면 절대 해지하시면 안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갈증을 톡 쏘는 보험 지식으로 해소시켜드리는 보험사이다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보험들을 가지고 계신가요? 뭐 실비라던가 암보험이라던가 치아보험이라던가 여러가지 보험들을 가입해서 지금까지 잘 유지 중이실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뭐 보험을 여러 개 가입해 놓으신 분들도 계실 거고, 실비랑 암보험만 딱 가입해 놓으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리고 보험을 잘 가입해서 지금까지 활용을 잘 하고 계신 분들도 있을 거고, 뭔가 보험이 좀 찝찝해서 리모델링을 걱정하고 계신 분들도 계실 텐데, 오늘은 이 보험사이다가 예전에 가입한 정말 금은보화 같은 그런 좋은 보험들을 자칫 잘못해서 누군가의 말로 인해서나 혹은 실수로 자칫 잘못해서 해지하는 불상사가 없으시길 바라는 마음에 해지하면 안되는 보험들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참 많은 보험 상품들이 생기고 사라지고를 반복했었는데, 옛날 보험들 중에서도 정말 지금은 상상도 할 수 없는 속된 말로 금은보화 같은 보험들이 예전에 존재를 했었습니다. 바로 본론으로 넘어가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실비보험에 속해 있는 일반 상해 의료비 특약입니다. 지금 현재 대한민국 국민의 실비보험 가입자 수가 무려 75%에서 77% 가까이 되죠. 무려 10명 중 7, 8명은 대부분 다 가입을 하셨다고 보시면 되는데, 어마무시하게 가입자 수가 많습니다. 그런데 그 실비 중에서도 2009년도 8월달 이전에 가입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이 일반 상해 의료비 특약이 있는지 꼭 꼭 확인을 해보셔야 합니다. 요즘 실비보험은 치료받은 의료비를 보장받으시려면 자기부담금이 발생할 뿐만 아니라 1일 한도 역시 10만원에서 30만원 한도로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반면 과거의 일반 상해 의료비 특약은 상해 관련으로 다쳐서 치료를 받을 경우에 입원이나 통원 구분 없이 최대 100만원에서 1000만원까지 보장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고액 치료 시에 상당히 큰 보장을 받으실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장점이 있었습니다. 치과나 한방병원에서 발생한 치료비 역시 원인이 상해, 즉 우연한 사고라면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한방병원의 경우에는 현재 급여 항목에 대해서는 지금 아직까지도 실비 청구가 가능한데, 사실 이 급여 치료는 많은 비중을 차지하지는 않습니다. 병원비가 많이 나오는 거는 보통 비급여 치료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 100% 치료비를 보장을 한다는 거예요. 그 밖에도 회사에서 일을 하다가 다친다거나 운전하다가 교통사고가 났을 때는 자동차 보험이나 보통 산재보험으로 처리를 다 하잖아요. 좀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자동차 보험이나 산재보험으로 보장을 받게 되면 지금의 실비는 추가적인 보장을 별도로 받을 수가 없지만, 일반 상해 의료비 특약이 있으신 분들은 그것까지도 50% 중복 보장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조건을 가진 만큼 단점이 아예 없는 건 아닙니다.
먼저 한 사고당 180일 한도로만 보장이 가능하고요. 사고일로부터 딱 180일 한도로만 보장을 하니까 만약에 사고가 났을 당시에는 어깨가 치료받았더니 금방 나았어요. 원래 사고 후유증이라는 게 없는 것 같다가도 생기고 있는 것 같다가도 없어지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근데 한 6개월 후에 어깨가 좀 다시 아프네? 이렇게 되면 보장이 불가능합니다. 이런 통원치료뿐만 아니라 장기간 입원을 하시게 된다면 그것 또한 불이익이 발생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유지가 가능하다는 전제 조건 하에 단점보다는 장점이 그래도 좀 더 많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유지하는데 큰 지장이 없으시다면 유지를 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바로 2008년 이전에 가입한 암진단비입니다. 여기서 오, 왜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지금 현재 2020년도 기준으로 우리나라에서 가장 발병률이 높은 암이 바로 갑상선암입니다. 암 발생 순위를 보면 수많은 암 중에 1위를 차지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죠. 그리고 암보험을 가입해 보신 분들이라면 요즘 사실 이 정도 내용은 다 알고 계실 내용인데, 요즘은 보통 일반암과 유사암으로 나눠져 있잖아요. 기억이 잘 안 나시는 분들은 뭐 잊으셨을 수도 있으니까 지금 빨리 가입해 놓으셨던 증권 한번 열어보시고요. 이 갑상선암이 2008년 이전까지만 해도 지금의 암보험에서는 볼 수 없는 일반암에 속해 있었습니다. 그런데 가입하신 분들이 갑상선암으로 보험금을 너무 자주 지급받으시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보험사들의 손해율이 높아지게 되니까 이제는 유사암으로 따로 분류가 돼서 보장이 현저히 줄어들게 된 거죠. 그리고 또 중간에 이슈가 있었죠. 2020년도부터 2022년도까지 요 사이에 암보험을 가입하신 분들도 꼭 확인해 보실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은 보험사들이 유사암 진단비를 일반 암 진단비의 20%까지만 넣을 수 있게 되어 있는데, 20년도와 22년도 요 사이에 가입하신 분들은 일반 암 진단비와 유사암 진단비의 한도를 동일하게 만들 수가 있었습니다. 유사암 진단비를 많이 넣을 수가 있었단 말이죠. 얼마 전에 알게 된 고객님 한 분이 갑상선암을 진단을 받으셨었는데, 아쉽게도 이분 같은 경우에는 시기를 놓치셔서 유사암 진단비와 일반암 진단비가 1대1 비율은 아니었어요. 여러분도 혹시나 이 시기에 가입하신 보험증권이 있다면 빨리 한번 열어보시고요. 유사암 진단비 한도 꼭 확인해 보시고, 만약 한도가 높다면 납입금액 체크해보고 꼭 유지하실 것을 권장드립니다. 단, 인풋 대비 아웃풋 아시죠? 저렴한 금액에 가입을 했었어야 됐겠죠. 마지막 세 번째는 2009년 8월달 이전에 가입한 일상배상책임 특약입니다. 일상배상책임이 뭔가요? 자신 혹은 가족들이 타인에게 고의가 아닌 실수로 인적 물적 피해를 끼쳤을 때 발생하는 손해를 보상하는 특약입니다. 쉽게 설명을 드리면, 예를 들어서 우리 집에 수도 배관이 노후가 돼서 아랫집에 물이 떨어지는 피해를 줬다던가, 걸어가다가 남의 어깨를 잘못 부딪혀가지고 핸드폰을 파손시켰다던가, 가방을 들고 다니다가 실수로 남의 차를 기스를 내버렸다던가, 이런 것들이 일상생활 중에 실수로 남한테 피해를 준 것에 대한 배상을 한다고 해서 일상배상 책임입니다. 지금의 일상배상 책임은 대물 20만원과 누수 50만원에 생각보다 높은 자기부담금을 부담해야지만 보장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2009년 8월 이전에는 대물 누수 상관없이 자기부담금이 단돈 2만원이면 다 해결이 됐었습니다. 말도 안 될 정도로 좋은 특약이죠. 네, 오늘은 보험 전문가가 말하는 지금은 만들 수 없는 금은보화 같은 옛날 보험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물론 오래된 보험이라고 무조건 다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실제로 내가 내는 돈 대비 청구를 얼마나 하고 있고 내는 돈 대비 보장을 얼마나 받는지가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쯤 되면 분명히 이런 생각들 하실 거예요. 나는 철순이 엄마한테 무조건 믿고 맡긴다고 가입을 해놨는데, 나는 친구가 보험 하나 들라고 해서 들어놨는데 내용을 모르겠네.
내용을 모르겠네.
얼른 핸드폰으로 확인을 한번 해보시거나 가지고 계신 증권 한번 열어보시고 오늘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하신 분들이라면 분명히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보험의 진짜 가치를 알고 활용까지 잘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많은 분들이 보험을 통해서 손해가 아닌 수혜를 받아보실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보험가입이나 리모델링에 대해서 상담을 좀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카카오톡 검색창에 보험사이다 검색하셔서 연락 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면밀하게 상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욱 시원하고 톡 쏘는 보험 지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보험사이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